해오름교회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2절로 26절 말씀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벳세다의 맹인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벳새다에 이르시니 사람들이 맹인을 데리고 와서 고쳐주기를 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멀고 어눌한 자를 고치실 때처럼 또 침을 뱉어 그 사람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런데 짧은 사건 속에 치유하는 과정이 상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맹인이 단번에 치유된 것이 아니고 단계적으로 치유되는 기적을 과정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바른 인식이 열리는 게 구원입니다. 무엇이 보이냐고 묻는 예수님께 맹인은 사람이 보이며 나무 같은 게 걸어가는 게 보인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시 안수하시니 만물이 밝히 보이게 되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단번에 병자를 치유하시는 게 일반적인 맹인이 체험한 치유의 과정을 제법 상세히 기록한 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열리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보이냐고 묻는 예수님께 맹인은 사람이 보이며 나무 같은 게 걸어가는 게 보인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시 안수하니 만물이 밝히 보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구원이 손바닥 뒤집듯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교회에 출석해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자신을 구원했고 육신으로는 겪는 문제를 해결해주는 구주로 믿는다고 말만 하면 바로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명은 단숨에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구원의 여정을 설명하는 출애굽은 자그만치 40년이 걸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안다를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처녀인 마리아에게 천사가 아들을 낳을 것을 했을 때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한다고 한 말에서 보듯 성경이 말하는 안다는 내가 체울하여 나의 생명 본성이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리스도로 거듭나 하나님에 대해 바로 알고 나 역시 예수님과 같은 생명, 본성을 가진 존재로 살 때 하나님과 예수님을 바로 아는 것이란 의미입니다. 아마 조금만 양심이 있다면 어느 날 기독교인이 말하는 구원엔 이게 없음을 고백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양심은 쉽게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신앙의 여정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게 쉬운 거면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당장 사람들이 육신의 평안을 구하는 신앙에서 돌아서는 것부터 엄청나게 힘든 것입니다. 그건 구원이 없는 것이지만 구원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그 어둠에서 벗어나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걸 본질로 아는 어둠에 속했기 때문입니다. 본질이 보이지 않는다는 게 이게 맹인입니다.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이 어둠에서 벗어납니다. 이게 구원입니다. 그리스도로 거듭나면 다른 안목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생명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보이지 않던 게 보입니다. 이게 맹인의 밝아짐입니다. 처음에는 사람이 나무처럼 흐리게 보이지만 말씀을 계속 들어 모든 게 선명해집니다. 사람과 하나님이 분명하게 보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양식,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를 아는 영생, 이 모든 게 밝아진 삶이 그리스도로 거듭난 삶입니다. 이건 풀이 늑대에게 양식으로 보이지 않아도 양에게 양식으로 보이는 것 같이 그리스도라는 생명만 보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로 장성하면서 사람과 하나님이 분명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 쉽지 않은 가정을 보내고 다시 회개하신 마을로 돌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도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두 손 높이 찬양합니다. 샬롬.